그 후보님 관련해서는 이제 공직과 김앤장을 반복적으로 오가는 부분이 이게 역대급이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전형적인 김앤장 회전문 인사 그 행태에 대해서 이 공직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냐. 예. 그리고 이제 공직 퇴임 이후에 제한 재산이 약 43억 원에 달합니다. 전관예우 끝판왕이다. 김앤장이 그 후보자의 업무 내역서를 이제 열람하도록 했습니다. 저희가 봤는데 뭐 주로 했던 내용이 국제통상 환경, 주요국 통상 정책 연구 분석 뭐 이런 관련한 활동을 한 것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
저기서 얘기하는 저 부분이야말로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.
네. 굉장히 당당하게 말씀하시는데요. 그 업무를 수행한 것이 과연 그 변호사법 위반이라서 말을 못하는 건지, 김앤장에서 20억 이상의 돈을 받았으면 구체적인 업무 내역을 밝혀야지 이것이 전관예우냐 아니냐라고 하는 거를 국민들이 알 수 있다라는 거죠.
다시 한번 말씀, 네.
그 점을 밝혀달라는 얘기입니다.